브라질리언 왁싱은 좀 생소해. 그거를 말 안 하고 짠 나타나잖아?
<laughs> 말 안 하고 어떻게 나타났을까?
봉쩌 봉쩌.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말 안 하고.
자, 휴대폰 넣어주세요.
사업하느라 바쁘셔.
네.
야, 이건 주머니가 없는데?
<laughs> 이거 주머니 뜯어야 돼, 한번.
왜?
뜯어야 돼.
맞아?
한번 뜯어야 돼.
근데 뻑다.
아, 뜯어야 돼, 이거. 이거 정장 처음 사보나 봐.
처음 서봐.
아, 진짜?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세끗입니다. 요. 자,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봤다는 얘기해도 돼?
아, 봤다고 얘기해야지.
우리 굉장히 오랜만이지. 2주 만에 보는 거잖아.
거의 2주. 왜냐하면 이게 썰이 하나 있는데, 밀리가 일주일 동안 자가격리했습니다.
그치.
바로 다음날 바톤 터치로 제가 자가격리하고 <laughs> 이제 어색해.
나도 어색해.
근데 이렇게 생겼구나.
너도 그렇게 생겼네.
그래서 되게 지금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오늘의 주제는 뭡니까? <laughs>
남자들이 환장하는 여자들의 사생활.
사오.
오.
이게 어떻게 보면 자기관리라고 또 할 수 있지.
아, 그치, 그치. 맞아.
여러분들은 따로 자기 관리하는 게 있나요?
딱 보면 알지 않아, 근데?
딱 보면 알지.
너 왜 웃어? 몸 관리하고.
여긴 피부 관리하고. <laughs> 어쨌거나 우리는 자기관리라고 하면은 이제 운동.
그치. 우선 몸이 딱 보여, 직관적으로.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한 번씩 이제 얼굴 보면 팔자주름 이거 영양크림 한번 사볼까? 고민하고 안 사.
<laughs> 넌 고민할 필요 없어. 바로 질러.
아, 그래?
6가지의 보기들을 가져왔거든요. 듣고 어떤지 얘기해 주세요.
아이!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던 거예요.
응.
체중 관리.
아! 나 이거 굉장히 해주고 싶은 얘기가 많아.
뭔데?
체중이 다가 아니야.
여기 보면서 얘기해. 나 보면서 얘기하잖아.
아니, 좀 화가 났어.
<laughs>
그러니까 여자분들 체중에 되게 민감하잖아. 뭐 50kg 미만, 뭐 그런 숫자.
그치.
근육 많은 인간들은 몸매가 탄탄하지만 50kg 넘는다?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 근데 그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몸무게가 중요한 게 아니다.
인바디 검사를 해봐, 그러면.
맞아, 맞아. 되게 뭐라 하네, 나한테.
그래서 나는 몸무게에 절대 집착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 몸무게 표준치에 살짝 넘었다고 하면 자기의 기준이 이래야 돼. 이런 모습이 나는 좀 멋있더라고. 멋있어. 그래서 막 저 사람 따라서 좀 갖고 봐야겠다 이런 욕구도 올라가는 거지.
근데 넌 나랑 그렇게 붙어 있는데 왜 아직 제자리인 거야?
아니, 너는 잔소리가 너무 약해. 귀에 뚫을 수 있게끔 해주지.
아, 때려박게? 아, 오케이. 돼지 새끼야!
아우, 씨.
두 번째, 매일 피부 관리하는 사람.
오, 이거는 너무 좋지. 이게 인간이 피부가 좋다는 건 되게 좋은 축복인 것 같아. 피부 하나로 사람이 되게 달라 보여.
나도 이거 피부에 대해서 이제 관여를 안 했는데 피부가 좋으면은 이쁨이 올라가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거 관리를 하면은 이제 나도 또 관리를 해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
아, 너는 그 사람의 하는 걸 보고 하는 거구나.
나도 해야겠다.
따라쟁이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나 혼자 이게 좀 칙칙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
넌 누굴 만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굉장히 중요해.
또 그런 거 있잖아. 피부 관리 잘하면은 남자친구 다 씻었으면 씻었어? 일로 와봐. 앉아봐.
하면서 마스크팩.
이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와! 이게 너무 좋아.
다음 하면 흡수 안 됐어. 더.
너무 좋아, 그지? 한번 트래핑 해주고 이렇게.
그치, 그치.
자, 세 번째. 커리어 공부.
아! 옛날엔 중요하지 않았어. <laughs> 뭐 20대 초? 그때 나도 생각이 없었거든. 보여지는 거나 노는 거나 딱 이런 거밖에 관심이 없으니까.
그지, 그지.
근데 지금은 굉장히 중요해. 머릿속을 채워야 된다.
<laughs> 아니야, 옷이 사람을 만드네.
아, 런닝맨 많이 봤어.
런닝맨 뭐 본 거야?
머리를 채워야 된단 말이야. 머리가 든 게 없으면 안 돼. 커리어 그런 공부를 한다. 너무 좋지.
아, 무슨 강의하러 왔냐? 뭐 시간 강사야, 뭐야. <laughs> 데이트할 때도 커리어 공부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그 사람이 이제 열심히 하는 모습을 그거를 또 보면은 또 되게 자극돼.
또?
난 또 자극돼. 나도 뭐 하나 준비 하나 해볼까? 이렇게 돼. 그러니까 요즘에는 약간 실용적인 데이트를 하고 싶은 것 같아.
그렇지. 생산적인 데이트.
그치, 그치, 그치. 지금은 이제 좀 미래를 좀 생각하는?
맞아. 응.
가장 베스트는 이거야. 난 또 집돌이니까 그 사람은 이제 집에서 공부하고 있고 난 그 모습을 보면서 핸드폰 하고 있고.
응.
<laughs> 그거 진짜 희열감 느끼는 거 뭔지 알아?
널 보지 우선 베개 하나 뒤에 두고 위통 다 벗고 팬티만 입은 채로 배 긁으면서
어. 그만. 그만.
이러다 괜히 이쁘면 이리 오너라! <laughs>
뽀뽀하자!
자, 네 번째. 윤기 있는 머릿결 관리.
아, 이게
이게 아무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잖아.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전혀 달라.
전혀 다르지. 왜냐면 머리에 윤기가 있잖아. 그럼 이상하게 촉촉해 보여, 다.
헉, 맞아.
피부도 촉촉해 보이고 왠지 몸도 촉촉할 거고 막 다 촉촉할 것 같아.
맞아, 맞아. 머릿결이 좋으면은 한 번 더 그 사람을 보게 된다?
그치? 그리고 만지게 된다.
만지게 되고, 맞아.
머릿결 만지고 싶어져.
그리고 또 키스할 때 또 이제 막 머릿결 만지면서 하잖아. 그러면은 더 그 흥분 지수가 올라간다고.
아,
<laughs> 아니, 씨.
그럼 남자들도 푸석한 머리를 구별할 수 있어요?
아, 구별하지.
구별하지.
밀리가 윤기 난 적이 없어, 항상. <laughs> 뭐?
밀리는 그래도 완푸는 아닌 것 같아.
아,
약간 반푸 정도?
와, 와, 와. 아, <laughs> 반.
반푸 정도.
반 정도 푸석처럼. 완푸인 사람들은 헤르미온느 느낌?
맞아, 맞아.
약간 이렇게 쑥 되는.
머릿결이 좋을수록 아름다움이가 좀 더 올라가는 것 같아.
비하 발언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야, 내 개인적인 견해.
그러게 이 앞뒤가 이렇게 바뀌면은 굉장히 비하발언이네.
그러니까.
이건 사과해?
미안합니다. <laughs> 밀리는 윤기 있는 머리 스타일 안 어울려.
그러니까 너는 이쁨이 어울리지 않다 뭐 이런 거야?
<laughs> 스타일리시하잖아.
아, 밀리는 머릿결이 좋아야 이쁘다가 아니라 그게 플러스가 된다라는 거지.
그지? 그지, 그지, 그지.
다섯 번째, 옷 스타일링.
네. 아, 옷 스타일링. 뭐라 해야 될까? 트렌드. <laughs> 단어가 순간, 아, 자가격리하면서 말을 안 하니까 단어가 다 없어졌어.
와, 트렌드가 왔다.
트렌드에 조금 빨리빨리 이제 아는 사람도 있잖아. 그 패션 포인트를 딱 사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그런 부분에서 난 되게 멋있더라.
배우님도 옷 잘 입으시니까.
<laughs> 아, 잘 입었다고 하기에는 좀 그래. 마음에 안 듭니까, 강사님?
우리 가게 한번 와.
<laughs>
옷을 잘 입었다는 건 난 센스가 있다고 좀 느껴진단 말이야.
맞아, 맞아요.
그런 옷에 센스가 있는 사람들은 다른 거에 센스가 있어. 자그마한 하는 것도 놓치지 않는 거지.
그러니까 옷뿐만 아니라 모든 트렌드를 아는 느낌?
맞아.
그치?
오, 그지, 그지. 그리고 나는 디테일한 걸 되게 좋아해. 옷 중에 유행하는 포인트 딱 하나. 막 이런 것들 있잖아.
나는 요즘 가슴 유행하길래.
어머, 어머.
<laughs> 처음 봐, 이런 거? 같은 직원인데 이것도 못 보여주고 미안해.
마지막, 안 보이는 곳도 신경 쓰는 제모.
아, 제모구나.
아, 제모. 난 사실 어릴 때부터 많이 봤어. 우리 엄마 맨날 이러고 있거든. <laughs>
아, 진짜? 뽑으셔?
근데 사실 이렇게 뽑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자들 중에.
아, 진짜?
어, 그래?
나 레이저밖에 안 들었어.
그래.
아니면 미는 사람.
뽑으면 이제 털이 얇아지니까.
아.
아.
좀 별로 없으면 오히려 뽑죠.
음. <laughs>
신기하네. 연인이 되면은 수요일날 저녁에 뭐 제모하러 가 뭐 이런 말을 들었거든. 그런 것까지 관리를 하니까 한편으로 뭔가 고맙기도 했어.
그럼 브라질리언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니. <laughs> 겨드랑이 레이어 제모. 브라지오 왁싱은 <laughs> 브라질리언 왁싱은 좀 생소해. 그거를 말 안 하고 짠 나타나잖아? 봉쩌.
말 안 하고 어떻게 나타났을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말 안 하고. 브라질리언 왁싱은 그 전날에 좀 나 내일 브라질리언 왁싱 하러 가 이런 말을 하면은 좀 당황스럽지 않지.
그리고 그 브라질리언 왁싱이 깨끗하대.
맞아. 위생에도 좋고 냄새에도 뭐 안 나고 좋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더라고.
오늘 여성분들의 그 제모에 대해서 <laughs> 여성분들의 사생활에 대해서 얘기해봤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올게요. 안녕.